안녕하세요 여러분, 코인신사입니다. 리플코인 현재 시점 마이너스 삼 퍼센트대 하락세 기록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방금 나온 신규 속보 하나 전해드리면요. 골드만삭스 출신의 유명 매크로 투자자 라울 팔이요. 앞으로 다가올 미래에도 암호화폐는 널리 널리 보급이 되면서 꽤 좋은 한 해가 될 것이고 이천이십사 년 아주 좋은 한 해가 될 것이다. 충분히 기대가 된다라고 진단을 남긴 바가 있고, 코인 시장의 다음 급등 강세장은 이천이십사 년이 될 것으로 전망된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활성 사용자 수가 여전히 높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데다가 현재 시점에서 가격은 내려간 건 맞아요. 하지만 다른 지표들은 견고하다라고 언급을 하면서 이런 네트워크 참여자가 기본적으로 점점 많아질수록 네트워크의 가치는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한다라는 메트칼프의 법칙에 따라서 다가오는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사 년까지 코인 시장의 대세 상승을 언급을 했습니다. 실제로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다가오는 이천이십삼 년은요, 기본적인 코인 시장의 키워드다라고 한다면은 분명히 규제를 통한 성장입니다. 여태까지는 규제가 없는 성장이었다라고 했을 때 테라 루나 사태, 그리고 에프티엑스 사태, 여러가지 성장통을 겪으면서 상당한 낙폭, 그리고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의 손실로 이어진 바가 있었죠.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투명성을 확보하고 투자자들의 자금에 대해서 안전성까지도 같이 확보를 한다라고 했을 때 분명히 규제 안에서 상당한 성장을 이룰 것이다 라는 전망이 예측이 되고, 최근에 부산 디지털 자산 거래소 같은 경우는 설립 추진위원회까지도 발족되면서 예탁 결제 기능이 분리된 분권형 민간주도 디지털 자산 공정거래소 설립을 한다라고 합니다. 여기에서 고객 자산의 안전성을 확보를 하고 디지털 금융 허브로서 부산을 동아시아 crypto 리더십 국가로 발돋움하겠다라는 이제 야심찬 야망을 가지고 있는데 앞으로의 성장 측면이 충분히 기대가 된다라고 보고 있고요. 최근에 나스닥에는 스톡홀름 거래소에 암호화폐 투자 펀드 코인쉐어스가 상장했습니다. 공식적인 상장 절차로 인해서 앞으로 기관 투자자들은 이 코인쉐어스 주식에 투자를 할 수가 있고, 나스닥의 스톡홀름 거래소는 스웨덴에서 가장 오래된 증권 시장으로 규제를 준수를 하고 있거든요. 앞으로 기본적으로 코인쉐어스의 신뢰도는 제고될 거고 시장에서 보다 안전한 규제를 준수하는 거래 상대방을 찾는 투자자들에게 충분히 도움이 될 것이다 라는 전망입니다. 분명히 코인 시장에도 많은 도움이 되겠죠. 여기에 더해서 현재 시점에서 미국 야간 선물 같은 경우는 양봉 상승 중에 있는 상황, 원달러 환율도 마찬가지로 천삼백 원대 깨지면서 긍정적인 모습 보여주고 있고, 코인 시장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닥 지켜주면서 하방 경직성을 확보를 했거든요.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다시 한번 시장이 반등으로 가기 위한 포인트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면은, 첫 번째로 이번 주에 발표될 경제 지표들, 뭐 지디피라든지 피씨이라든지 지난 영상 통해서 한번 설명을 드린 바가 있었죠. 몇 월 며칠 날 몇 시에 발표가 된다 이런 식의 말씀을 드렸었고, 이 부분은 앞으로도 그때그때 발표될 때마다 실시간 브리핑 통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로 바이낸스발 회계 감사, 기업 선정 여부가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비엔비에 대한 안전성이 확보가 될 거고, 현 시점에서 바이낸스 같은 경우는 지속적으로 자기들의 재무가 건전하다, 건전성에 대해서 엄청난 자신감을 피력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 이런 부분들이 이제 현실적으로 인정을 받으려면은 반드시 회계 감사 기업에 대해서 반드시 선정을 해야 됩니다. 이 부분도 신규 이슈가 나오는 대로 또 이제 추가 브리핑 드릴 예정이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 이제 제네시스, 디시즈 그룹, 기본적인 현금 유동성이 좀 이제 확보가 돼야 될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현재 진행형이에요. 좀 불안불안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세 가지가 일단 가장 중요한 현재 이제 코인 시장의 이슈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런 것들 이제 지속적으로 모니터링 하면서 특히나 정보방 통해서 신규 종목들, 알트코인들 위주로 편입을 도와드릴 예정인데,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 바로 입장 가능하고요. 저희는 절대로 선물 매매 같은 거 안 하고 무조건 현물, 업비트 상장 코인들로만 다뤄드리고 있습니다. 굳이 입장 안 하셔도 영상 통해서 공부하셔도 충분하고, 구독과 좋아요 두 가지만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기본적으로 깊은 겨울에도 삼 일 추우면요, 사 일은 따뜻합니다. 이런 것들을 지칭하는 용어가 사만사온이죠. 여기에 대해서는 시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언제까지고 계속 하락만 하는 하락장일 수는 없어요. 현재 시점에서는 어두운 터널, 거의 종착역까지 다다른 모습이고요. 이렇게 투자 심리가 최저 수준으로 악화된 현재 시점, 오히려 기회의 장세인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시장이 하락장일 때는 최대한 웅크리고 상승장에서는 최대한 수익을 극대화하는 전략으로 가시는 게 가장 좋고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실시간 타이밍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특히나 미국 증시 기준으로 봤을 때도 뭐 지난 금요일 밤이었죠. 어, 하락으로 이제 마감을 했었기 때문에 분명히 이제 조정 이후에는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자리거든요. 그런 부분들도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요. 추가적으로 발표되는 이런 다양한 좀 경제 지표들이 단기적인 어떤 시장의 방향을 결정을 할 것이다. 이천이십이 년 한 해 어, 폭락장 지속되면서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앞으로 다가오는 이천이십삼 년 분명히 바닥 다지면서 상승장이 기대가 되고 정말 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의 장세가 형성이 될 겁니다. 지금부터 반드시 공부하셔야지 이천이십삼 년에 다시 한번 좀 큰 수익을 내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영상 통해서 지속적으로 브리핑 드리면서 같이 공부해 나가도록 할게요. 두 가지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두 가지만 부탁드릴게요.
간혹 가다가 정보방 입장만 신청해 주시고 막상 입장은 안 하시면서 고민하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저희가 드리는 정보들에 대해서 분명 손실에 대한 두려움으로 걱정하기 때문일 겁니다. 하지만 저희가 운영하는 정보방에서는요, 악재가 있을 때는 현금 비중 보유하셔라 말씀드리고요. 호재가 있을 때는 과감하게 매수 사인 드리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도끼로 장작을 패려면요, 무조건 과감하고 확실하게 패셔야 됩니다. 무섭다고 머뭇거리고 두려움으로 인해서 주저하시면요, 오히려 본인만 크게 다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명한 투자자가 바닥에서 잡고 고점에서 팔고 나올 때, 어리석은 투자자분들 같은 경우는 남들이 수익 봤다는 얘기 듣고 부러움에 조급함에 욕심들로 인해서 고점에서 풀매수 때려버리시죠. 이런 부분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우리 채널은요, 항상 시장에서 나올 수 있는 모든 경우의 수, 여기에 더불어 악재 이슈, 호재 이슈 전부 다 실시간으로 모니터링을 하면서 기본적인 포트폴리오 구성 중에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투자에 있어서는 무조건 십 원도 아낄 줄 아셔야 됩니다. 나중에 소 잃고 외양간 고치지 마시고요. 지금부터 정확한 계획을 잡고 하나씩 하나씩 수익을 쌓아 나가셔야 됩니다. 여기에 더불어서 한 가지 더 강조드리면요. 저희 채널에서는 절대로 선물 매매에 대해서 운영하지도 않고 추천하지도 않고 권유드리지도 않습니다. 이 선물 매매라는 거 특성을 살펴봤을 때 아홉 번 수익 받아요. 한 번 손해보면은 이거 해보신 분들 아실 거예요. 그냥 전재산 다 청산 당해버립니다. 저희 채널에서 지속적으로 강조드리는 게 뭡니까? 리스크 관리하셔라. 이런 것들 매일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어떻게 선물 매매를 운영을 하겠습니까? 저희는 절대로 선물 매매 하지도 않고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숙련된 전문가들도 어려워하는 영역이기 때문에 일반 개인 투자자분들이요, 절대로 접근하시면 안 됩니다. 단순하게 저희가 운영드리고 있는 정보방은요, 어떤 종목 진입 시점의 이유나 아니면 차트, 그리고 호가창을 보는 이유, 이런 것들과 더불어서 투자에서 가장 기본적인 안전성이란 것들을 바탕으로 도움을 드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더해서 영상으로 브리핑 드리는 내용들 정보방에다가 미리미리 말씀드리고 나서 영상 제작하죠. 그렇기 때문에 정보 측면에서는 조금 더 빠르게 접근이 가능하실 거예요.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은요, 댓글창 하단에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 통해서 신청을 해주시면 그냥 바로 입장 도와드릴 거예요. 그렇지 않고 굳이 입장하기 귀찮다? 괜찮습니다. 영상을 통해서도 공부하셔도 충분합니다. 딱 두 가지만 부탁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우리 채널이 지속될 수 있는 원동력이고요. 앞으로도 우리 구독자님들께 평생토록 브리핑 드릴 수 있는 원동력입니다. 딱 두 가지, 구독, 좋아요, 이 두 가지만 부탁드릴게요. 최근에 저희 채널 영상 보고 수익 보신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저희 영상 채널 댓글창 링크 통해서 문의를 주고 계시는데요. 여기서 공통된 질문들이 있기 때문에 한 방에 정리해 보겠습니다. 예를 들자면 지금 이거 얼마에 샀는데 얼마에 팔아야 되나요? 아니면 지금이라도 사도 되나요? 아니면은 현재 최고점에 물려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질문들 유형 자체가 전부 다 비슷한데요. 사실상 예전부터 코인 해보셨던 분들 이미 아시겠지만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오르는 경우들이 정말 많으실 겁니다. 또 매수는 잘하신다라고 하더라도 매도를 못하셔서 항상 수익을 못 보시고, 아니면 본전에 나오거나 결국에 손해보고 나오거나 결국에 이런 식으로 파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 상황인데요. 코인은 기본적으로 순환 매매라는 것들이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어떤 한 코인에서 거래량이 터졌을 때 꼭 수익이라는 것을 많이 챙겨주셔야 됩니다. 누군가가 말했죠. 역사를 알면 미래를 알 수 있다. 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과거를 바탕으로서 미래라는 것을 예측을 해낼 수가 있기 때문에 항상 목표가를 미리 잡아놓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순환 매매라는 것을 통해서 수익 실현 자체를 반복하셔야 되는 시장입니다. 저희 쪽 댓글창 하단 링크 통해서 신청 문의를 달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요.
이런 시장일수록 꼭 개인 투자자분들이 살아남으셔야 되는 시장이고, 어려우시고 모르시겠으면은 차라리 어떻게 매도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 이런 구간에 대한 방법을 찾아내셔야 된다는 겁니다. 추가로 저희 코인 채널이 코인 선물 운영을 하고 있는 게 아니냐라는 질문들이 정말 많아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요. 저희는 선물 운영을 전혀 하고 있지 않고 추천도 드리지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업비트 상장되어 있는 안전한 코인들로서 단타 종목방으로만 운영 중에 있습니다. 우리 채널은 투기나 도박 이런 것들을 하는 채널이 아니고요. 단순하게 확률이 높은 자리에서의 매매를 통해서 투자를 하는 코인 투자자 채널이기 때문에 절대로 하루아침에 큰 수익률을 만들어 나간다라는 목적이 아니고요. 꾸준하고 길게 보는 원칙 매매라는 것을 통해서 자산을 늘려나가는 쪽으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와 함께하는 모든 분들이 기본적으로 평생 함께하고 싶다라고 말씀을 해주시는 상황이죠. 코인 선물 같은 경우는 아무리 경험이 많은 전문가라고 하더라도 순간적인 폭락으로 인해서 전재산을 청산당하거나 아주 큰 손해를 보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뭐 항상 나는 수익 볼 수 있다, 아니면 욕심 없이 선물 거래로 조금만 먹고 나오겠다, 이런 생각으로 접근하시다가 딱 한 번만 손해를 보더라도 이게 회복 자체가 힘들 정도로 크게 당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선물 매매를 절대로 하지도 운영하지도 추천드리지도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점 꼭 기억해 주시기 바라고요. 지난 영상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업비트 상장 다양한 코인들에서 크고 작은 수익들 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 정회원 구독자분들 인증사진 보내주고 계신 상황이고, 수익 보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이런 종목방 함께하고 싶다라고 한다면은 댓글창 하단 링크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은 우리와 함께 하실 수가 있습니다. 현재 시점에서 물린 종목들, 보유 종목들 스트레스 받으시면서 보유하기보다는 차라리 어느 정도 정리하셔가지고 새로운 투자금으로 새로운 수익 내는 게 훨씬 더 빠르고요. 보유 종목들 진단 원하신다라고 한다면은 댓글창 하단 링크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은 도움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마치도록 하고요. 다른 거 바라지 않을게요. 구독, 좋아요 요 두 가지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